나쁜 사람하고 막 화를 벌컥 내는데 갑자기 이 목사님 영안이 확 열려버린 거예요. 영안이 확 열리니까 저승사자가 셋이서 데리러 오는 게 보이는데 한 놈은 채찍을 들었고 한 놈은 삼지창을 들었고 한 놈은 도깨비 방망이 같은 걸 들었다. 세 놈이 하늘에서 쫙쫙쫙 이렇게 오니까 자기는 그거 처음 봤대. 그때 처음 봤대. 그거 어떻게 생겼냐면은 절간에 가면 사천왕이라고 있죠. 막 그거 비스름하게 생겼더라네. 그러니까 이 목사님 깜짝 놀란 게 절간에서 어떻게 그걸 알고 그렇게 조각을 해놨는지 그것이 신기하더래 또. 그러니까 누군가 그걸 본 사람이 있으니까 그렇게 조각을 해놨겠지. 누군가 본 사람이 있으니까. 응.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제 막 죽으려고 하니까 그게 보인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그랬더니 갈 길 바쁘다 이놈아 빨리 나와라. 그러니까 막 무서우니까 안 가, 안 가, 안 가. 그러니까 막 회초리로 확 후려치니까 회초리가 징징징 감기니까 쫙 바보 빼니까 죽어버렸어요. 그리고 데리고 지옥을 끌고 가버려요. 이 목사님은 자기는 장로교 목사는 아니지만 정말 예수는 아무나 믿는 게 아니에요. 택한 백성이 있다는 사실을 본인은 인정하겠다고. <laughs> 정성을 들였으면 빈말이라도 믿겠다고 하면 얼마나 좋으련만 끝까지 부인하고 하고 놓쳤어. 한 영혼 놓쳐버렸어. 그런데 또 전도를 찾아다니는데 어떤 여자가, 남자는 교회를 아주 잘 다니는 중직인데 부인이 교회를 안 다녀. 근데 이 사람이 아팠어. 아파가지고 병원을 가니까 수술을 해보니까 그냥 병이 다 속에 퍼져가지고 살을 댈 수가 없어. 그냥 덮어놓고 퇴원해놓은 여자가 또 하나 있었어. 그러니까 그 여자를 전도하려고 갔어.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그랬더니 저는 예수 못 믿습니다. 왜요? 그랬더니 죄가 많아서 예수 못 믿습니다. 아니 여보시오, 당신 죄 많은 것만 보지 말고 그 많은 죄를 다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바라보시오. 당신이 죄가 아무리 많은들 십자가에 매달린 강도보다 더 많겠소. 그 강도도 죽기 전에 예수 믿고 구원받았는데 당신이 그보다 죄를 더 많이 졌겠소. 그런 강도도 용서하신 하나님의 사랑이라면 당신 죄 용서 못하겠소. 그러니 죄를 얼마나 졌는지는 모르지만 예수 믿고 구원받으시오. 그랬더니 이 여자는 말이, 목사님 부탁이 하나 있습니다. 뭐요? 나는 죽습니다. 내가 죽는다고 연락이 가거들랑 목사님 꼭 오셔서 내 머리를 목사님 무릎에 올려놓고 기도하고 찬송하다가 죽게 해주시오. 아따, 이 말의 지혜가 말이여, 이게.
네. 그러니까 돈 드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뭐 머리 올려놓고 기도하다 찬송 그것도 못하고 걱정하지 마시오. 그랬어. 보름쯤 있다가 그 아들이 원래 그랬어요. 목사님, 목사님, 우리 어머니 돌아가시려고 그래요. 딱 하니까 그렇게 평온할 수가 없더래요. 사람이 임종을 하려고 그러는데 그때 이 목사님이 느낀 게, 아하, 이것이 구원 못 받는 사람과 구원받는 사람의 차이구나. 여러분 지금 백날 웃고 있어도요, 막상 임종할 때 할렐루야 이럴까? 안 가! 안? 이거 연습해볼 수도 없고 이거. 그러니까 안 가 안 가는 저승사자가 오는 것이고 마귀사자가 오는 것이고, 에? 구원받은 사람은 천사가 오는데, 우리 어머니가 임종옥이 그 전날 그러더라고요. 아들, 나 내일 가. 나 내일 가. 천사가 왔어. 데리러 왔대. 아이고 참 세상. 천사가 데리러 왔대. 적어도 돌아가실 때는 그렇게는 가셔야지. 에? 적어도 돌아가실 때 회개하고 그쯤은 가야지. 목사님 나 좀 살려줘봐요. 나 어떻게 한대요. 그 목사 보고 어떻게 하란 말이요. 하나님이 하늘나라로 불러 올리겠다는데 주의 종는 보고 기도해서 끌어당기라 그 말이요? 예수 똑바로 믿어야 돼. 그리고 이제 약속했으니까 이렇게 이제 무릎에다가 딱 올려놓고 찬송한 거예요. 이 몸의 소망 무엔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밖에는 믿으리 아주 없도다. 천국에서 만나보자 그날 아침 거기서. 이렇게 찬송을 하는데 운명을 딱 하려고 보는데 세상에 하늘문이 쫙 열리더니 천군 천사들이 하얀 보재기 세마포 가지고 딱 오더니 사주 경계를 서더랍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제 누워있고 목사님이 앉아있고 식구들이 있는데 천사 하나는 이쪽으로 지키고 이쪽으로 지키고 이쪽으로 지키고 이렇게 사주 경계를 보초서들이 딱 서더래요. 하, 예수 믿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서 이렇게 모시고 가는구나 했는데, 아, 그런 줄만 알았는데 갑자기 이 여자가 막 이렇게 막 그 표정이 안 좋아지는데 딱 보니까 지난번 새카만 놈 새 놈이 또 오더라. 갖고 영적으로 전쟁이 붙었어. 전쟁이 붙은 그 대화 소리가 이 목사님 귀에 보이고 들리는데 뭐라고 그러냐면, 저런 년이 어떻게 천당을 가냐. 저런 년이 얼마나 죄를 많이 졌는데 천당을 가냐. 지옥 데리고 와야 된다고. 그러니까 이쪽에 있는 그 천사들이 그런 소리 하지 마라. 이 사람은 예수의 피로 씻음 받았다.
예수의 보혈이라는 게 그리 위대한 거야. 그 보혈은 준비되어 있는데 보혈은 아무나 것이 아니라 뭐 한 자의 것이라고. 회개하면 내가 너의 죄를 등 뒤에 두고 기억지 아니하고, 할렐루야, 잊어버린 하나님도 내 죄를 잊어버린다면. 이게 막 붙으니까 이 여자가 갑자기 막 당황하니까, 이제 시커먼 옷이 막 당황하니까 가족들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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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울으니까 이 목사님이 묘한 걸 발견했는데, 막 울면 악한 놈들이 좋아하고 찬송하고 기도하면 천사들이 힘을 얻더라는 거예요. 그것이 보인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성경적으로도 어디 나오느냐? 모세의 손이 올라가면 어디가 이기고 이스라엘이 이기고, 모세의 손이 내려가면 아, 영적으로 그렇구나. 그래서 울지 마세요, 울지 마세요 하고 막 찬송을 막 길다가 힘차게 불러주니까 막 천사들이 힘을 얻어가지고 막 물리치는데, 차이가 하나 있는데 마귀가 데리고 갈 때는 서두르더래요. 갈 길 바쁘다, 빨리 나와라. 천사들이 모시러 와가지고는 서두르진 않대. 그 영혼 나올 때까지 계속 기다리고 있대. 내가 거기서 놀라운 사실을 또
내가 회개하면 나를 어떻게 해주신다? 용서해 주신다. 용서해 주신다. 시편 104편 10절을 보면 죄과를 따라 처치하지 않으신다. 내가 죄를 졌어도 그대로 처치하지 않으신다. 103편 12절 보면 동이 서에서 먼 것처럼 내 죄과를 옮겨주신다. 세상에 얼마나 감사해. 동이 서에서 먼 것처럼 내 죄를 없애주시고, 이사야서 43장 25절, 히브리서 8장 10절입니까? 기억조차 안 하신답니다. 세상에. 내가 회개하면 하나님은 뭐 하신다? 자, 요것이 인간하고 하나님하고 다른 겁니다. 잘 들으세요. 인간하고 하나님하고 다른 게, 우리 교단의 선배 목사님 한 분이 이제 옛날 개척을 했어요. 지금이야 참 교회들이 크고 그래서 좀 괜찮은데 옛날에는 어려웠죠. 그러면 이제 개척을 해놓고 보니까 어려워. 교인이 없어. 교인이 없어. 그래가지고 옛날에는 목사님을 배우자로 이렇게 이대에서 조사해 보면은 15번째가 이발사고 16번째가 목사고 그랬었어요. <laughs> 그러니까 목사하고 결혼하겠다가 16등, 16등, 15등이 이발사, 16등이 목사. <laughs> 근데 내가 볼 때는 그때는 목사가 배우자로 많이 뒤로 가 있을 때는 그래도 목사가 진실했다는 거지. 지금은요, 놀라지 마세요. 3등 안에 듭니다, 목사가. 목사가 엄청, 그것이 바로 기독교의 어떤 의미로 타락이라 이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목사가 신랑감으로 좋은 것은 그들이 보는 그 신랑감은 목사도 상당히 좋은 직업으로 보기 때문에 그렇거든. 그것이 바로 기독교의 타락이라 이 말이에요. 어떤 의미로.
목사는 16등이어야 돼. <laughs> 그러니까 목사는 뭐 있는 사람만 결혼을 해야 돼. 사모에 사명 있는 사람이 결혼을 해야 되는데, 목사도 요즘에는 괜찮은 직업이라고 생각하고 결혼을 하니까 그게 잘못된 거라 그 말이지. 뭔 말인지 알아듣죠? 자, 그래가지고는 이제 개척을 해놓으면 사람이 없으니까 이제 하나 이제 전도를 하러 다니는데, 마침 누구를 만났냐면은 한 사람이 옛날에는 왜 시골 지붕을 그 1년에 한 번씩 뜯어냈죠. 볏짚으로 하니까 돌돌돌 말아서 내리고 세대집 갖다 싹 깔았죠. 예. 이제 그걸 하러 이제 올라가서 그놈을 내리고 이게 색을 하다가 지붕에 떨어져 버렸어. 낙상해가 허리를 다쳤더니, 허리를 다치니까 하반신이 마비가 돼버렸네. 하반신이. 그러니까 이제 대소변을 못 가리니까 누워서 똥 싸고 오줌 싸고 이제 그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부인이 그거 계속 수발만 듣다 보니까 먹고 살 길이 없잖아. 그러니까 그냥 기저귀 하나 채놓고는 나가서 일하는 거야. 그냥 혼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목사님이 아이고 내가 저 사람 전도해야겠다. 그래가지고 거기 갔더니요. 또 그런 주제에 또 담배는 못 끊고요. 예. 하면 이제 목사님이 그걸 붙여주는 거예요. 해가지고. <laughs> 아유 참 세상에. 그 하나 전도해보겠다고 목사님. 근데 담배는요 불만 대면 붙는 게 아니에요. 이것이 꼭 빨아야 붙어 또 이것이. 이렇게. 그러고 이제 붙여주면 누워가지고 이제 그놈을 빠는 거예요. 그러고 이제 이런 얘기 저런 얘기다가 전도하는 거예요. 예수 믿고 구원받으라고. 근데 이분이 특이한 게 딴 얘기는 다 하다가 예수 얘기만 하면 고개를 돌려버리는 거예요. 그걸 6개월을 했어요. 6개월을. 세상에. 그 사람 하나 전도해보겠다고. 그런데 나중에 이제 막 그 아들이 흘러보다 목사님, 목사님, 우리 아버지 돌아가시려고 그래. 그렇게 하니까 이제 죽으려고 그래. 그러니까 이제 이 목사님 생각할 때 하고 이제 빨리 가기, 어차피 돌아가시는 건 돌아가시는 건데 뭔 열차 태워야 보내야 된다. 구원 열차. 하고 그래서 이제 빨리 회개하고 예수 믿으라고. 여보시오, 내가 볼 때 당신 오래 못 살 것 같아. 빨리 이제라도 예수님 믿는다고 고백하고 예수 믿는다고 고백하고 그리고 천국 가시오. 그랬더니요 고개를 또 돌려. 그리고는 자꾸 고개를 이렇게 보니까 링게르 주사 꽂고 맞다가 빼놓은 거 그거 꼽아달라고 그것만 자꾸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세상에. 그러니까 이 목사님이 성질이 나버렸어요. 성질이 났어. 화를 펄컥 내면서, 예이 여보시오, 이 나쁜 사람 같으니라고. 내가 당신 하나 구원해 보려고 6개월 동안 물 떠다 주어, 똥 치워주어, 담배불 붙여줘. 어? 그렇게 6개월 동안을 당신을 위해서 사랑을 쏟아부었다면 빈말이라도 목사님 고맙습니다. 내가 예수 믿겠습니다. 그렇게 한마디 하고 가면 어디가 덧나요? 나쁜 사람 같으니. 예! 배은망덕은 나쁜 사람 하고 막 화를 벌컥 내는데 갑자기 이 목사님 영안이 확 열려버린 거예요. 영안이 확 열리니까 저승사자가 셋이서 데리러 오는 게 보이는데 한 놈은 채찍을 들었고 한 놈은 삼지창을 들었고 한 놈은 도깨비 방망이 같은 걸 들었다. 세 놈이 하늘에서 쫙쫙쫙 이렇게 오니까 자기는 그거 처음 봤대. 그때 처음 봤대. 그거 어떻게 생겼냐면은 절간에 가면 사천왕이라고 있죠. 막 그거 비스름하게 생겼더라네. 그러니까 이 목사님 깜짝 놀란 게 절간에서 어떻게 그걸 알고 그렇게 조각을 해놨는지 그것이 신기하더래 또. 그러니까 누군가 그걸 본 사람이 있으니까 그렇게 조각을 해놨겠지. 누군가 본 사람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제 막 죽으려고 하니까 그게 보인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그랬더니 갈 길 바쁘다 이놈아, 빨리 나와라. 그러니까 막 무서우니까 안 가, 안 가, 안 가. 그러니까 막 회초리로 확 후려치니까 회초리가 칭칭칭 감기니까 쫙 밥을 빼니까 죽어버리더래. 그리고 데리고 지옥으로 끌고 가버려요. 이 목사님은 자기는 장로교 목사는 아니지만 정말 예수는 아무나 믿는 게 아니에요. 택한 백성이 있다는 사실을 본인은 인정하겠다고 그래요. 정성을 들였으면 빈말이라도 믿겠다고 하면 얼마나 좋으련만 끝까지 부인하고 하고 놓쳤어. 한 영혼 놓쳐버렸어. 그거 이제 또 전도를 찾아다니는데 어떤 여자가, 남자는 교회를 아주 잘 다니는 중직인데 부인이 교회를 안 다녀. 근데 이 사람이 아팠어. 아파가지고 병원을 가니까 수술을 하려고 보니까 그냥 병이 다 속에 퍼져가지고 살을 댈 수가 없어. 그냥 덮어놓고 퇴원해놓은 여자가 또 하나 있었어. 그러니까 그 여자를 전도하려고 갔어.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그랬더니 저는 예수 못 믿습니다. 왜요? 그랬더니 죄가 많아서 예수 못 믿습니다. 아니 여보시오, 당신 죄 많은 것만 보지 말고 그 많은 죄를 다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바라보시오. 당신이 죄가 아무리 많은들 십자가에 매달린 강도보다 더 많겠소. 그 강도도 죽기 전에 예수 믿고 구원받았는데 당신이 그보다 죄를 더 많이 졌겠소. 그런 강도도 용서하신 하나님의 사랑이라면 당신 죄 용서 못하겠소. 그러니 죄를 얼마나 졌는지는 모르지만 예수 믿고 구원받으시오. 그랬더니 이 여자 하는 말이, 목사님 부탁이 하나 있습니다. 뭐요? 나는 죽습니다. 내가 죽는다고 연락이 가거들랑 목사님 꼭 오셔서 내 머리를 목사님 무릎에 올려놓고 기도하고 찬송하다가 죽게 해주시오. 아따, 이 말의 지혜가 말이요, 이게. 네. 그러니까 돈 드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뭐 머리 올려놓고 기도하다 찬송 그것도 못하고 걱정하지 마시오. 그랬어. 보름쯤 있다가 그 아들이 원래 목사님, 목사님, 우리 어머니 돌아가시려고 그래요. 딱 하니까 그렇게 평온할 수가 없더래. 사람이 임종을 하려고 그러는데 그때 이 목사님이 느낀 게, 아하, 이것이 구원 못 받는 사람과 구원받는 사람의 차이구나. 여러분 지금 백날 웃고 있어도요, 막상 임종할 때 할렐루야 이럴까? 안 가!
앙? 이거 연습해 볼 수도 없고 이거. 그러니까 안 가 안 가는 저승사자가 오는 것이고 마귀사자가 오는 것이고, 에? 구원받은 사람은 천사가 오는데 우리 어머니가 임종옥이 그 전날 그러더라고요. 아들, 나 내일 가. 나 내일 가. 천사가 왔어. 데리러 왔대. 아이고 참 세상. 천사가 데리러 왔대. 적어도 돌아가실 때는 그렇게는 가셔야지. 에? 적어도 돌아가실 때 회개하고 그쯤은 가야지. 목사님 나 좀 살려줘봐요. 나 어떻게 한대요. 그 목사 보고 어떻게 하란 말이요. 하나님이 하늘나라로 불러 올리겠다는데 주의 종놈 보고 기도해서 끌어당기라 그 말이요. 예수 똑바로 믿어야 돼. 그러고 이제 약속했으니까 어떻게 이제 무릎에다가 딱 올려놓고 <clears throat> 찬송한 거예요. 이 몸의 소망 무엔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밖에는 믿으리 아주 없도다. 천국에서 만나보자 그날 아침 거기서. 이렇게 찬송을 하는데 운명을 딱 하려고 보는데 세상에 하늘문이 쫙 열리더니 천군 천사들이 하얀 보재기 세마포 가지고 딱 오더니 사주 경계를 서더랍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렇게 누워있고 목사님이 앉아있고 식구들이 있는데 천사 하나는 이쪽으로 지키고 이쪽으로 지키고 이쪽으로 지키고 이쪽 사주 경계를 보초 쓰듯이 딱 서더래요. 하, 예수 믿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서 이렇게 모시고 가는구나 했는데, 아 그런 줄만 알았는데 갑자기 이 여자가 막 이렇게 막 그 표정이 안 좋아지는데 딱 보니까 지난번 새카만 놈 새 놈이 또 오더라. 갖고 영적으로 전쟁이 붙었어. 전쟁이 붙은 그 대화 소리가 이 목사님 귀에 보이고 들리는데 뭐라고 그러냐면은 저런 년이 어떻게 천당을 가냐. 저런 년이 얼마나 죄를 많이 졌는데 천당을 가냐. 지옥 데리고 가야 된다고. 그러니까 이쪽에 있는 그 천사들이 그런 소리 하지 마라. 이 사람은 예수의 피로 씻음 받았다. 예수의 보혈이라는 게 그리 위대한 거야. 그 보혈은 준비되어 있는데 보혈은 아무나 것이 아니라 뭐 한 자의 것이라고. 회개하면 내가 너의 죄를 등 뒤에 두고 기억지 아니하고, 할렐루야, 잊어버린. 하나님도 내 죄를 잊어버린다는 거야. 이게 막 붙으니까 이 여자가 갑자기 막 당황하니까 이제 시커먼 거 막 당황하니까 가족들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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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울으니까 이 목사님이 묘한 걸 발견했는데, 막 울면 악한 놈들이 좋아하고 찬송하고 기도하면 천사들이 힘을 얻더라는 거예요.
그것이 보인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성경적으로도 어디 나오느냐? 모세의 손이 올라가면 어디가 이기고? 이스라엘이 이기고, 모세의 손이 내려가면 아, 영적으로 그렇구나. 그래서 울지 마세요, 울지 마세요 하고 막 찬송을 막 들이다가 힘차게 불러주니까 막 천사들이 힘을 얻어가지고 막 물리치는데, 차이가 하나 있는데 마귀가 데리고 갈 때는 서두르더래요. 갈 길 바쁘다, 빨리 나와라. 천사들이 모시러 와가지고는 서두르질 않대. 그 영혼 나올 때까지 계속 기다리고 있더래. 내가 거기서 놀라운 사실을 또 하나 깨달은, 서두르는 하나님의 역사는 없다. 서두르지 마라. 밥을 하나 해도 서두르면 섭니다. 운전도 서두를 때 사고 납니다. 서두르지 마라. 시작. 서두르지 마라. 서두르지 마라. 이게 여러분 교통사고가 빨리 갔다고 나는 게 아니요. 빨리 갔다고 나는 게 아니라 서두를 때 나는 거예요. 서두를 때. 하, 참 좋은 말인데 이런 말은. 이런 말은 이게 아무나 할 수 있는 말이 아니에요. 서두르지 마라. 목회도 서두르지 마라. 이스라엘 백성은 430년 동안 노예 생활을 하고 있는데도 하나님은 서두르지를 않으시고 모세를 다 키울 때까지 키워가지고 40년 공부시키고 40년 광야에서 연단받고 난 다음에 보내는 거 보세요. 호렙산에서 불 체험하고 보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서두르지 않아. 서두르지 마라. 계속 찬송 기도니까 운명을 딱 하는데 하얀 세마포로 싸가지고 하늘나라로 쫙 올라가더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게 구원받는 사람의 모습이요. 그것이 구원받지 못한 사람의 모습입니다. 그러면 오늘 부자는 어떻게 죽었고 나사로는 어떻게 죽었는지 밖에서와 영적으로 이제 구분이 되겠죠. 부자는 돈 많으니까 뭐 그냥 꽃상여에 호이 호이 호이야 호이야로야 노이 이러고 갔고, 나사로는 조촐하게 가만히 그냥 거적대기로 쌓였지만은 날빛보다도 밝은 천국 믿는 마음 가지고 가겠네. 믿는 자 위하여 있을 곳 우리 주 예비해 두셨네. 다같이 며칠 현상으로 육안으로 보면은 부자의 장례는 화려하고 나사로의 장례는 초라했지만 영안으로 본질로 보면 나사로의 장례는 천군 천사가 받아가고 부자는 저승사자가 잡아다가 음부에다가 쳐넣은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크리스찬이라는 거는 본질을 볼 줄 아는 믿음의 똑바른 눈이 뜨여진다. 꽃상여에 나간다고 부러워하지 말고 그 영혼이 구원받아 천국 가는가를 돌아봐야 되는데 차이가 뭐냐? 회개했느냐 안 했느냐. 하나님은 회개하면 기억조차 안 하신다. 아멘. 이사야서 44장 22절 보면 빽빽한 구름이 사라짐같이 죄를 도말해 주신다는 거예요. 빽빽한 구름이 사라짐같이 내 죄를 회개하면 다 도말해 주신다. 네. 할렐루야. 그래요, 그래요. 참, 얼마나 감사해요. 얼마나 그런 주님의 사랑이 감사해요. 네. 이사야서 1장 18절 보면 우리 죄를 눈과 같이 양털같이 희게 해주시겠다. 회개만 하면. 이사야 38장 17절은 내 등 뒤에 죄를 던져버리마. 그러니까 등 뒤는 안 보이잖아. 던져버리마. 시편 32편 1절 죄를 가리워주겠다. 죄를 가리워주겠다. 예? 예. 미가서 7장 19절 보면은 깊은 바다에다가 죄를 던져버리겠다. 안 보이게 없애주시고 싹 벗겨주신다. 할렐루야. 씻어주시고. 예. 그래서 오늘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 앞에 뭐만 하면, 뭐만 하면, 그렇지. 이제 우리가 죄져서 망하는 게 아니요. 뭐 안에서 망해? 그럼 분명히 아니. 죄는 아직도 어쩔 수 없지. 우리가 죄 속에 출생했으니까 이 죄를 없애는 게 뭐다? 그래서 주님 우리 보고 뭐 해라? 뭐가 가까이 오니까? 천국이 가까우니까. 자, 그러면 이제 회개 한 사람과 회개 못한 사람, 요 두 가지를 이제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죄는 똑같이 졌는데 저 죄가 회개했느냐 회개를 못했느냐에 따라서 얼마나 차이가 많이 나냐. 자, 사울 왕과 다윗과
Amazing grace, how sweet the sound that saved a wretch like me.
I once was lost, but now I'm found. Was blind, but now I see. 'Twas grace that taught my heart to fear, and grace my fears relieved. How precious did that grace appear, the hour I first believed. Through many dangers, toils, and snares, we have already come. 'Twas grace that brought us safe thus far, and grace will lead us home. When we've been there 10,000 years, bright shining as the sun, we know less days to sing God's praise than when we first begun. Amazing grace, how sweet the sound that saved a wretch like I once was lost, but now I'm found. Was blind, but now I see.